안녕하세요. 오늘 또 하게 됐는데 오늘 약속대로 고기를 먹을 거예요. 그러니까 서서갈비라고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긴 한데 서서갈비에서 먹을 거예요. 잠깐만요. 채팅이 온 거, 아, 이거 일반 채팅이구나. 자, 여기 잠깐만요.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. 잠깐만요. 여기 이게 1인분 기준이거든요. 원래 2인분이에요. 2인분부터 가능한 건데 양이 별로 안 돼서 2인분 먹어도 돼요. <laughs> 자, 가볼게요. 서서갈비. 메뉴는 다양해요. 메뉴도 꽤 이렇게 다양하죠. 좀 비싸긴 한데 저는 뭐 돈 많아서. 별로. 수제 돼지갈비 2인분이에요. 잠깐만요. 제가 아, 되는구나.